구약성경 410면쯤에 있는 사무엘상 2장 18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아멘. 이 세상에는 크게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두 종류의 인생이 있다고 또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귀하게 붙들림 받아서 쓰임 받는 인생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에게 버림받는 인생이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두 가지 인생을 서로 비교하면서 어떤 인생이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복된 인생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홉니와 비느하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본문에 이어서 이전 본문에 보시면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그들의 행실이 나빴다라고 소개가 되어 있는데, 그들의 이 행실이 어떻게 나빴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나열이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22절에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제사법에 관한 율법을 주셨습니다. 제사는 어떻게 드려야 하고 제물에 관해서는 어떻게 드려야 하고 그에 따라 제사장에게는 분깃이 어떠한 것이 주어지는지에 대해서 이 말씀들이 다 주어졌는데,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무시해버리고 그냥 제사를 드리러 온 백성들에게서 그 제물들을 갈취하고 삶고 있는 그 가마솥에 새살갈고리를 넣어서 구별되지 않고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가져가고 싶은 만큼 다 가져가는 그러한 욕심과 만행을 부렸습니다.
게다가 자신들만 은혜를 받지 못하는 게 아니라 예배드리러 온 다른 사람들까지도 은혜 받지 못하도록 다 가로막는 그러한 만행들을 저질렀는데 22절에 이어서 보니까 이러한 죄를 범했습니다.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성전에서 수종드는 봉사하는 여성도들까지도 그들이 이제 범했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예배를 가볍게 여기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점점 더 그 행실이 악해지고 때와 장소를 구별하지 않고 아주 가볍게 아주 별 그렇게 거리낌 없이 죄를 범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겨드리지 않으니까 이들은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나 상식적으로나 모든 기준이 다 무너져 내려버렸고 성적으로도 아주 타락한 자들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초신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비기독교인 이야기도 아닙니다. 직분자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겨드리지 않을 때 이러한 행실이 우리에게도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것을 경고해 주시는 말씀이죠. 이러한 악한 행실을 보고도 엘리 제사장은 단순한 충고로 끝내는 것을 봅니다. 24절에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자녀 교육은 우리 모든 부모에게 있어서 가장 큰 관심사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전 교회에서 섬길 때 그 캐나다 몬트리올 한인교회에 오신 성도님들 대부분이 40대 초반에서 50대 중반에 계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이 오실 때 이제 초등학생에서 이제 중학교, 보통은 이제 초등학생에 이제 되는 자녀들을 데리고 오셔서 이제 양육하고 가르쳤는데, 이분들이 이민을 온 가장 큰 이유가, 이 첫 번째 순위 이유가 뭐냐면 바로 자녀 교육입니다. 이 한국어와 불어와 영어를 한 곳에서 배울 수 있는 도시가 몬트리올이기 때문에 이 자녀 교육을 위해서는 기러기 가정도 마다하지 않고 그들이 다 오신 것이죠. 저도 실은 이 자녀 교육을 생각할 때 아이들이 집에서 영어로 불어로 이야기하는 것을 들을 때 이민 생활을 정리하고 들어오는 것이 참 쉬운 결정은 아니었습니다. 그 정도로 부모에게 자녀 교육은 너무나도 크고 중요한 이 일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아마 공감이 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이민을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렇게 바쁘게 살고 그렇게 열심히 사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먹을 것 안 먹어가면서 입을 것 안 입어가면서 그 아낀 물질을 가지고 다 어디에 쏟아부으십니까? 다 자녀 교육을 위해서 쏟아부으시지 않으십니까? 어디 좋은 선생님 있다 그러면 어떻게든 쫓아가고, 어디 좋은 선생님 잘 가르치는 데 있으면 얼마가 들던지 거기 다 데려가서 다 집어다 넣어놓고, 자녀 교육을 위해서라면 그 어떤 것도 아끼지 않고 투자할 수 있는 것이 우리 부모의 마음인 것이죠. 그만큼 자녀 교육보다 더 우선순위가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우선순위에 있어서 우리 부모가 절대로 타협하지 말아야 할 최우선순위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신앙교육이죠. 하나님을 아는 교육입니다. 예배자로서의 교육입니다. 자녀들이 예배 자리에 나와서 앉아 있다고 다 예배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부끄럽지만 저희 자녀를 봐도 그렇습니다. 이 예배 나오면 그렇게 신나게 뛰어다니고 소리 지르고 그러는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는 것을 보면서, 야, 이게 예배 시간 한 시간만 들여서는 이게 교육이 되지 않는구나. 집에서도 계속해서 가정 예배를 통하여 예배의 훈련이 되고 기도의 연습이 되고 그러한 모습들이 가정에서부터 만들어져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됩니다. 즉, 한 시간 동안 예배 드린다고 해서 자녀들이 예배자로 서는 것은 참 쉽지는 않습니다. 가정에서 우리 부모가 평소에 어떠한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는지, 어떠한 모습으로 기도를 드리는지, 자녀들은 그 부모의 뒷모습을 보면서 자라나게 되고 예배자로 이 교육이 되고 세워져 가게 되고 예배 자리에 나와서도 동일하게 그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자녀가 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엘리는 본인부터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를 못했습니다. 사무엘상 3장 1절과 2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대언하는 제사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했다라는 것은, 물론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이 하나님이 아무리 사사를 보내서 말씀하셔도 그들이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이 침묵을 지키셨습니다. 그러한 이유가 있기도 하지만 제사장의 역할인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대언하는 것과 이 백성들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하는 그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말씀도 희귀하고 이상이 보이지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냥 노환으로 눈이 보이지 않는다라기보다 영적으로 어두워져 가는 겁니다. 총기가 사라져 가는 겁니다. 그렇게 영적으로 무뎌지고 무너져 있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두려운 게 아니라 사람의 말들이 두려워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두려운 존재가 아니라 사람이 더 무서운 존재가 됩니다. 그래서 자녀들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들들아, 너희들에 대한 사람들의 말이 좋지 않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의 반응을, 눈치를 보고 있는 겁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정말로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겨드린다라면 그 자녀들이 잘못된 길을 가는 걸 보면서 회초리를 들어서라도 그 자녀들이 가는 잘못된 길에서 돌아올 수 있도록 가르치고 훈육하고 훈계를 해야 되는데, 자신부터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니까 사람들의 반응에 더 이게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그러지 말아라, 그러지 말아라, 그냥 타이르는 수준에 머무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녀에게 가르쳐 주어야 할 우선순위를 제대로 가르치지 못했을 때 그 결과를 우리 자녀들이 다 고스란히 받게 되는 것을 말씀에서 볼 수 있습니다. 25절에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질문이 아니죠. 반어법입니다. 간구할 자가 없다라는 겁니다. 사람끼리 싸우고 사람끼리 다투는 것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 되는데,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겨드리지 않고 하나님이 없는 것과 같이 살아가는 자에 대해서는 간구할 자가 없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결국 그 홉니와 비느하스를 죽이기로 뜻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인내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언제까지나 내 죄를 눈 감아 주시고 언제까지나 돌아올 때까지 영원히 기다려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물론 사랑과 인내의 하나님이시지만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의 행실을 다 지켜보고 계시고 우리의 죄에 대해서는 다 드러내시고 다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우리가 믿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죄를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아, 나중에 회개하면 되지 뭐. 아, 하나님이 뭐 또 기다려 주시겠지. 하나님은 인내 하나님이시라는데 여러분, 그때가 언제 임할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언제 죽이기로 뜻하실지 모릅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서는 더 민감하게 반응해야 하고 죄를 더 멀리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께서 쓰시는 대제사장 가문의 사람들이었습니다만 하나님께 버림받아서 결국에는 블레셋 전쟁에서 죽임을 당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어제 쓰임 받았다고 해서 오늘도 쓰임 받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훌륭한 믿음의 가문에서 태어나고 자라났을지라도 내가 계속해서 그 믿음의 가문에서 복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아무리 부모의 기도가 뜨겁고 아무리 부모의 기도가 늘 있을지라도 내가 정작 기도하지 않고 내가 정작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으면 나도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버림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제 성령으로 충만했을지라도 오늘도 당연히 성령 충만할 거라는 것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에게 호흡이 붙어 있고 새 날이 주어지는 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마음을 새롭게 하여서 마음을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겨드리는 겸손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또 굳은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귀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심겨질 수 있도록 새 은혜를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엘리 제사장의 가문이 이렇게 몰락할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사무엘을 준비시키셨습니다. 오늘 본문 18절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에봇은 제사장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사무엘은 아직 나이가 어립니다. 30살이 되지 않았지만 벌써 제사장이 입는 옷을 입고 제사장으로서 훈련받고 준비되어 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를 특별하게 준비시키신 것입니다. 이 에봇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구별되다, 그리고 순결하다. 이 사무엘은 이 행실이 악하고 영적으로 무뎌져가는 그 엘리 제사장의 집안에서 함께 살아왔지만 그는 하나님 앞에서 구별되고 순결한 자로 그렇게 자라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19절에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여러분, 사무엘은 한나가 간절히 기도해서 하나님께 선물로 받은 아들입니다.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소중한 아들이겠습니까마는 이 한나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 이 귀한 아들 제가 키우는 것보다 하나님이 키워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품에 안고 있는 것보다 하나님의 품에 안겨 있는 것이 더 안전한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내 아들을 책임져 주시고 내 아들을 키워주십시오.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렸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아이를 그곳에 맡겨놓고 그냥 나몰라라 한 게 아니라 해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사무엘에게 입혔다고 했습니다. 겉옷을 지으면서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우리 아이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예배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자녀가 되게 해주십시오. 늘 이렇게 기도한 거예요. 결국 사무엘이 입었던 옷은 그냥 작은 겉옷이 아니라 어머니의 기도의 옷이었습니다.
여러분, 자녀에게 세상의 그 어떤 비싼 옷보다도, 어떤 지식의 옷보다도, 성공의 옷보다도, 권력과 명예의 옷보다도 가장 귀한 축복의 옷은 기도의 옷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옷을 입혀주는 것보다 그 다음으로 귀한 것은 기도의 옷을 입혀주는 것이죠. 우리 자녀들 중에는, 우리 교회 안에는 그 기도의 옷을 입으면서 자라나는 자녀들도 있지만, 부모가 신앙생활을 하지 않아서 그 기도의 옷을 입지 못한 채 홀로 신앙생활 해가는 자녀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 아이들도 동일하게 주님 안에서 우리의 가족이고 우리의 영적 자녀들입니다. 내 자녀만을 위해서 기도할 것이 아니라 그 기도의 옷을 입지 못한 그 자녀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면서 그 아이들도 사무엘과 같이 믿음의 다음 세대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한나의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18절에 보니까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섬기며, 21절에 여호와 앞에서 자라며, 그리고 26절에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받는 아이로 점점 자라갔습니다. 마치 주님께서 어린 시절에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져 가시더라, 이 말씀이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처럼 사무엘도 어려서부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고 부모의 기도를 통해서 점점 은총을 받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에게 사랑스러워져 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자녀로 점점 자라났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단어가 점점입니다. 점점 지속되었다라는 것이죠. 어느 한순간 탁 자라고서 멈춘 게 아니라 계속해서 자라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나 잠깐 신앙생활 방학하고 있다고, 나는 그냥 겨우 유지 정도 하고 있다고, 나는 중간지대에 머물러 있다고, 제자리 걸음하고 있다고. 안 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제자리 걸음은 없습니다. 유지하는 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올라가지 못하면 굴러 떨어지는 것밖에 없습니다. 점점 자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이 점점 자라야죠. 작년보다 올해가 좀 더 자라고, 올해보다 내년이 좀 더 자라고, 어제보다 오늘이 더 점점 성장하고 성숙해져 가야 되는데, 내가 왕년에는 참 뜨거웠었지, 내가 예전에는 참 주님을 잘 섬겼었지, 옛날의 영광에 젖어 있어봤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타락의 길을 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오늘 잘해야 됩니다. 지금 다시 주님 앞에 뜨거워져야 되고, 오늘 다시 주님 앞에 엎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가 아무리 자녀를 사랑한다 하더라도 24시간 내내 쫓아다닐 수 없습니다. 우리 부모가 우리 자녀의 평생을 같이 동행해주면서 보호해주고 지켜줄 수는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한나가 이 아이를 하나님 앞에 맡겨놓고 늘 기도했던 것처럼 자녀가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겨드리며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는 자녀로 세워지면 그 자녀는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행실을 가지고 살아가고 하나님에게 사랑스러워져 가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 자녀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자녀의 성공, 자녀의 취업, 자녀의 복된 인생 시키지 않아도 기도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더 집중해서 기도해야 될 것은 자녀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자녀가 정말로 예배를 존귀하게 생각하며 소중하게 드리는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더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서 섬기면서 점점 자라 어떠한 사람이 되었냐면 사무엘상 3장 19절 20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아멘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과 함께 하셔서 그가 말하는 모든 말과 그가 간구하는 모든 기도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모든 기도하는 그 간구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응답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사무엘이 선포하는 그 말씀은 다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라는 겁니다. 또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단은 북쪽 이스라엘의 북쪽 끝이고 브엘세바는 남쪽 끝인데 이 이스라엘의 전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사무엘이라고 하면 아, 하나님의 선지자지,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이지, 다 알아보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즉 사무엘이 하나님을 가장 존귀하게 여겨드렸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존귀하게 여기셔서 모든 사람들에게 귀하게 이제 섬기고 쓰임받는 제사장으로 세워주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붙드시고 계속해서 쓰시는 사람은 지식이 풍부하고 학력이 높고 그리고 연륜이 많이 있고 달란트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장 존귀하게 여겨드리고 예배를 가장 소중하게 여겨드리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겨드리는 것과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은 비례합니다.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겨드릴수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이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데, 만일 우리가 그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겨드리지 않고 하나님을 무시한다면 무슨 수로 우리가 복을 받고 무슨 수로 은혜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죠. 하나님에게 붙들려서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자녀가 하나님에게 붙들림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간절히 원하면서 정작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겨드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면서 살아간다면 무슨 수로 하나님에게 쓰임받는 인생이 될 수 있겠습니까? 바라기는 우리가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가장 존귀하게 여겨드리고 예배를, 오늘 드리는 예배가 마치 마지막으로 드리는 예배인 것처럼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순결하고 구별된 자로 살아가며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제가 예배를 그리고 하나님을 가장 존귀하게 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일이 있을지라도 예배를 가볍게 여기거나 하나님을 차선순위로 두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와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게 하여 주시고, 지식으로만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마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며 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과 우리 모든 다음 세대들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도 우리 자녀들도 하나님 앞에서 점점 자라가며 주님 손에 붙들려 귀하게 쓰임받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서 우리가 신앙교육을 제대로 가르치고 기도하며 이끌어주는 기성세대가 되게 해 주옵소서라고 말씀 붙잡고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합니다.